어린 나이에 전과자로 낙인을 찍힌 후에 세상과 단절되고 마음의 문을 닫고 외롭게 살아갔던 여자예요.
한지민 씨가 이제까지 연기했던 것과는 굉장히 갭이 큰 역할이었고,
100% 이제 시나리오에 매료돼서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바로 들었었어요. 상하의 감정을 이해하는 게 가장 중점적으로 고민했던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.
한지민 배우가 정말 이런 연기를 오랫동안 갈구해왔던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파괴력과 그런 에너지를 보여주는 장면들이 굉장히 많았고요. 이 영화를 찍어가면서 한지민 스스로가 백상아가 되어가는 게 아닌가 싶었던,
어디 있다가 이렇게 원석이 나타났나 싶게
시아 이모는 시아랑 해서 너무 좋아. 시아 연기 너무 잘해서.
거의 한 500, 600명 가까이 되는 아이들을 다 만나보고,
미쓰백도 내가 미워요? 그럼 나 버리고 안 갈 거죠?
시아는 제가 한마디를 던졌을 때 그걸 알아듣고 바로 그 연기로 답을 하는 어떤 리액션을 보여주더라고요.
잘했어, 지금처럼 하면 돼.
감독님이랑 어떤 감정을 느낄지 상황이 어떤지 자세하게 얘기하고 또 제가 진짜 지은이라고 생각하고 일기를 썼었어요.
어떤 장섭이라는 캐릭터 자체가 한 여자를 우직하게 지켜주는 캐릭터인 동시에 집요한 형사의 모습도 필요했기 때문에 그 두 가지가 공존하는 배우가 아마 이희준 배우가 아니었나 싶어서,
희준 선배가 장섭 역할로 들어오면서부터는 제가 되게 마음이 든든하더라고요. 각자 모든 배우가 그 롤에 맞게 잘 해줘서 그 시너지가 저한테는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계기였던 것 같아요.
관객이 이 이야기가 실제처럼 느껴지길 바랬다는 어떤 점이었어요. 공간 세팅을 함에 있어서 저런 일들이 어딘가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느낌을 줄 수 있는 세팅이었으면 좋겠다고 주문을 했었습니다. 지금까지 했던 작품 중에 정말 고난이도라고 할 정도로 컨셉을 잡기가 좀 힘들었던 의상이지 않았나 싶어요. 나 건들지 마, 약간 이런 분위기였거든요. 난이도로도 굉장히 고난이도의 어떤 촬영이기도 했고요. 굉장히 리얼하게 찍히지 않는다거나 그게 혹시라도 잘못 찍히게 되면은 이 영화가 전체가 흔들릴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진심을 담아서 뜨거운 열정으로 완성한 작품입니다. 관객 여러분들에게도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많이 공감하시면서 희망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영화라는 생각이 듭니다. 미쓰백 개봉하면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. 꼭 보러 와주세요.